우리가 이런 얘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장대가 나왔을 때 절반은 팔아라. 장대가 나왔을 때 절반을 팔고, 아니면은 장대가 상한가가 나왔을 때 반 팔고 대응하고, 내가 매도해야 될 자리에서 여기를 지금 내가 팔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는 일단은 팔고 봐라. 일단은 수익을 챙기고 그렇게 이제 보라는 소리인데, 장대가 떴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항상 매매를 할 때는 이평선에서 매매를 많이 합니다. 이평선. 1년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기 근처에서 매매를 많이 하죠. 여기 근처에서 매매를 많이 하는데 여기서 단발성으로 주가가 빡 올라가요. 올라가면은 순간적으로 이격도가 벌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매도세가 터질 수밖에 없어요. 주가가 순간적으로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은 매도세가 터지면서 떨어집니다. 결국은 이런 매매가 단발성 매매밖에 안 돼요. 단발성 매매밖에 안 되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쭉 들어올리는 요 파동에 의해서 사람들이 팔 때 우리도 같이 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눌림목 자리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요 관점에서 우리가 더 발전해서 스윙 관점이나 우상향 관점에서 이 주가를 분석하고 있어서 내가 분석했을 때 주가 상승률이 좀 더 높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홀딩을 해도 되지만 순간적인 이격도 그리고 기간 대비 수익률이 크게 나왔을 때는 우리가 여기서 익절을 생각하셔야 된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장대가 나왔을 때는 판다 이렇게 보는 건데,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많은 주가들에 있어서 이런 매집봉이 많이 출현하고 있어요. 매집봉이 자주 출현하고 있다는 소리예요. 자주 출현하고 있는데 제가 힌트를 드리자면은 매집봉이 갑자기 출현이 많이 나오는 그런 시점들은요, 떨어지는 파동에서 자주 나오는 패턴이기도 해요. 하방으로 떨어지는 패턴. 떨어지는 패턴이거나 좀 밀리는 파동에서 이 봉이 자주 나와요. 출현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보편적으로 원래는 정상적인 움직임이 많은데 이 매집봉이 자주 나오는 패턴이 갑자기 하나가 껴있다. 그러면은 이거는 상승 포지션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이런 매집봉이 뜨는 구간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런 매집봉이 많은 종목들로 하여금 다수로 나오고 있어가지고 현재 어떻게 돌아갈지 체크를 하셔야 돼요. 박림도 지금 현재 추세는 좋아요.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는데 추세는 좋으나 계속해서 매집봉을 만들어내고 있다. 매수세는 터지는데 누군가 판다는 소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런 부분들이 계속 저항을 만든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런 자리들을 뚫을 때 어떤 움직임으로 움직이냐에 따라서 추가 상승과 하락이 바뀝니다. 대신에 힘은 모이고 있다는 소리예요. 중요한 건 매물이 위로 지금 올라온 상태에서 매집봉을 많이 만들고 있다는 소리는요, 결국에 지지를 받는다. 이 주가가. 만약에 여기서 더 이상 추가 상승을 못하고 떨어진 상태에서 바닥 자리에서 지지를 받는다. 이거 다 급등 나옵니다. 나중에는. 이런 자리에서 얘가 만약에 떨어지죠. 추가 상승 없이 떨어져가지고 나중에 여기서 지지받잖아요. 다 급등 나와요. 급등 나올 확률이 점점 높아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제가 계속 급하게 할 필요 없다. 천천히 하셔도 된다. 얘기를 하는 겁니다. 천천히 하시면 돼요. 천천히. 이제 우리가 또 여기서 봐야 될 거는 우량주도 떨어지고 있어요. 우량주. 우리가 흔히 많이 매매를 하셨던 삼성전자라든지 뭐 카카오라든지 아니면은 네이버, LG, 뭐 기아, 현대 이런 종목들도 다 떨어지고 있잖아요. 주가가 다 이탈하고 있어가지고 오히려 이런 대형주들은 매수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이런 떨어지는 시장에서는 매수 기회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량주라든지 이런 거를 좀 줄 기회는 앞으로 천천히 잡으시면 되고, 지금은 현재 어찌됐든 박스권 관점으로, 박스 관점에서 저점 매수, 손절가 근처에서, 일단은 손절가가 짧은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지금은 매매를 하실 때 손절 짧은 게 최고이기 때문에 손절가 근처에서 매수해서 반등 노리는 약간 이런 정도의 매매를 좀 하시는 게 좋지 않나. 게다가 지금 현재 꼬리를 달고 있기 때문에 다 저항대에서 여기서 팔아야 된단 말이에요. 팔아야 되니까 이런 구간에서 일단 익절을 하고, 지금은 현재 추세가 나온다, 우상향으로 계속해서 추세가 나온다, 이런 관점보다는 단발성으로 바닥에서 반등이 나올 때 먹고 나온다, 약간 그런 관점으로 박스권 하단 매매, 아니면은 우리가 추세를 그었을 때 이 추세의 하단 매매, 이런 매매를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지금은 현재 제일 좋습니다. 이제 근다고 해가지고 특히 물리신 분들 물타기는 하지 마시고요. 물타기는 좀 위험해요. 물타기는 지수 반등 나온 거 다 확인하고 그때부터 하셔야 돼요. 어디까지 빠질지 몰라요. 물타기는 천천히 하되 지금 현금을 들고 계신 분들은 강약 조절하면서 살살살살 하시면 됩니다. 정배열이 만들어져 있는 상황에서는 구름대 위에서 매매를 하시면 좋아요. 이런 주가들 있잖아요. 더 네이처 홀딩스. 얘 보시면은 다른 주가들은 다 빠지고 있는데 얘는 신규 상장한 이래로 주가 위로 올라가고 있죠. 위로 올라가고 있는 상태에서 구름대 위에서 지지받는단 말이에요. 여기서 딱 지지받고 있죠, 지금 주가가. 이런 거는 한 번 더 상승으로 칠 수 있어요. 이렇게 꼬리 달고 있는 이런 위에 저항대까지 자리가 남았기 때문에 위로 이렇게 한 번씩 올라가는 그런 포지션을 좀 취할 수 있다. 이런 종목들 골라가지고 손절 라인 짧게 잡고요. 요 바닥 자리까지 나는 좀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양봉의 중심가 요 정도로 잡아가지고 매매하시면 돼요. 이런 양봉이 떴을 때 시가를 이탈하지 않고 지지받는다면은 그 주가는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다. 반대로 음봉이 떴을 때 얘가 지금 현재 앞으로 해 나가야 될 방향성은 어디다? 종가다. 그럼 종가를 뚫었을 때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좀 세게 체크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현재 이 구간에서 꼬리 달고 있는 상태에서 양봉 떴기 때문에 지지 반등, 이런 식으로 좀 체크해 나가면 되겠죠. 그러니까 저런 것들을 체크하면 돼요. 이것도 지금 보면은 FNC 엔터 이런 것도 지금 보면 여기서 지금 현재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죠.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고 구름대 밑에 있긴 해요. 구름대 밑에 있긴 하지만 우리는 지금 추세를 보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 추세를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단발성으로 구름대 안에서도 이만큼만 움직이면은 수익권에 달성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런 자리 지정해가지고 손절 라인 잡고 반등 한번 노릴 수 있겠죠. 대신에 이제 이런 종목들은 단점이 꼬리 달 수 있다는 거. 꼬리 달 수 있기 때문에 길게 보시면 안 돼요. 평소에는 가든가 말든가 매매를 잘 안 해요. 하지만 지수가 빠지니까 어쩔 수 없이 체크를 해야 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